새벗님들 안녕하세요. 럭셔리 다육의 세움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죠. 지난번 영상에서 저희가 이제 이전을 한다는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4월 한 달 동안 조용했었는데요. 열심히 이사를 했습니다. 이사를 하고 정리를 하고 이제 새로운 농장에서 여러분들을 뵙게 될 것 같아요. 이제 저희 안성에 있는 농장 하우스 전경입니다. 이제 막 전반적으로 정리가 시작돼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가고 있어요. 오랜만이기도 하고 한동안 너무 인사를 못 드렸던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인사 겸 안부를 엿듣는 이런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저희는 이제 4월 말일까지 이제 차분히 정리를 하고 5월부터 정식으로 이제 오픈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선을 보이게 될 것 같고요. 유튜브 판매 영상은 이제 다음 주부터 재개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아이들 선물해 드리고 선사해 드리고 또 함께 다육이 키우는 즐거움을 만끽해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지금 새 상품들 차분하게 오픈 준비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예전에는 저희 럭셔리 다육을 오셨다 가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고가의 창들이 많다라는 말들을 말씀하시고, 이제 그 상품들에 대해서 이제 접근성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아, 거기는 너무 좀 고가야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많아서 요즘 이제 전체적으로 모든 다육이들을 다, 왜 그러냐면 저희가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제 모든 다육이들을 다 차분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쇼핑하시기도 좋고 고르시기도 좋고 또 함께 오셔서 담소를 나누고 이야기를 나누고 또 친교의 장을 넓혀 가실 수도 있는 넓은 공간을 마련했으니까요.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전반적인 럭셔리 다육의 모습이에요. 저 뒤에는 저희가 이제 농장으로 재배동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건데요. 아직은 이제 거기까지는 손을 못 대고 있습니다. 차츰차츰 저희가 심어서 저 뒤쪽으로 보내야 되는데 인력이 좀 딸리고 있어서 못하고 있고요. 지금은 이제 오픈 준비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는, 그리고 오시면 언제든지 고를 수 있는 판매동 라인을 정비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. 하우스 굉장히 쾌적하게 나와 있고요. 예쁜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금실 모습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
자, 여기는 별도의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금실 모주동입니다. 금실은 이제 별도의 그 온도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별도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. 평수를 좀 넓게 잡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구경하시기도 쾌적하고 좋은 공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금들도 금 종류들도 또 여러 가지 다 보시기 편하게, 예전엔 저희가 이제 좀 좁은 공간에다 마구잡이로 <laughs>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그만큼이 있었나 싶은 그런 아이들이 많이 있었는데요. 저희가 이제 이렇게 새로 준비한 농장에다가는 전체적인 금들을 보기 좋게 예쁘게 진열을 했습니다. 어떠세요? 보기 좋으시죠? <laughs> 눈도 확 정화되고 예쁘고 또 좋은 환경에서 쾌적한 환경이 삼면 전체가 다 이제 공기가 통하는 그런 쾌적한 환경과 인버터 에어컨이라든지 시스템 에어컨이 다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좋은 그런 환경으로 금을 키우게 됐고요. 금에 대해서는 저희가 keeping을 좀 해볼까라는 생각도 지금은 고려 중입니다. 그동안 럭셔리 다육은 keeping이 없었는데 금다육 keeping을 지금 할까 고려 중에 있습니다. 결정되면 그건 다시 한번 공지사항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 열심히 더 준비해서 저희 새벗님들 만날 수 있는 날을 기대하겠고요. 5월부터는 정식으로 이제 농장 방문 가능하게끔 오픈 준비를 하겠습니다. 다음 주부터 저희 또 다육이들 판매 영상 올릴 테니까 준비해서 올린 예쁜 아이들 많이 지켜봐 주시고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. 즐거운 시간들 되시고요. 건강하시고 기분 좋은 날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럭셔리 다육의 세움이었습니다.